<laughs> 꼬리. 아, 근데 막내 언제 나오지? 너무 좋아서 안 나오는 거 아니야, 니? 오, 니 들어가면, 오, 이쁘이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다. 눈썹이도 왔다. 눈썹이하고 이쁘이 니가 이리 들어가는 걸 봐야 되는데. <laughs> 점담아, 좀 힘들 것 같아. 점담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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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다. 어, 누리 신기해서 좀 지켜보고 있다. <laughs> 누리. 어, 저 뭐지? 저 뭐지? <laughs> 꼬리. 꼬리야, 니는 못 들어간다. 니 덩치는 못 들어간다. 어, 니는 못 들어가. 니까지는 딱 니가 카트라인이다. 응. 덕. 꼬리야, 꼬리야. 니, 니, 니 들어가다가 중간에 낑긴다. 들어가지 마라, 니는. 애들이 날씨가 추우니까 살이 쪄가지고 <laughs> 구멍이 작겠다. 아휴. 어, 어, 안 될걸. 안 되는데 니 뱃살에 걸린다. 어. <laughs> 안 되지 그래. 들어가지 마라 니는. 아이고, 이 층에 막내 있네, 막내. <laughs> 아이고, 아이고. 너희 집 아니다. 그만 놀고 이제 나온나? 어? 꼬리야, 아니 들어가고 싶지? 안 된다. 큰 애들 못 들어가게 하려고 그 짝 입구를 작게 했는데.
누리 멀리 나가지 마. 저녁에 집에 들어와 자야 돼. 아이고, 안에 뜯고 있지 또. 아이고, 이놈들아. 아, 눈썹이 니도 똑똑하니까 니 딱 들어갈 수 있는데. 하, 시도를 안 해보나 애들이. 어? 꼬리야. <laughs> 꼬리야. 꼬리야. 응, 꼬리야. 니 중간에 낑길 것 같은데. 어. 들어갔나? 아, 아직 안 들어갔네. 들어가고 있네. 아이고. 헤케케케. 중간에 끼어가 헤케케케 거리는 거 아이가 니 지금. <laughs> 아이. 어, 어, 다 들어갔네. <laughs> 꼬리. 아이고. 아이고야. 꼬리야, 꼬리야, 꼬리야. 어, 그래, 니가 들어가면 나머지 다 들어갈 수 있다 그래. 아, 그래, 너희들이, 너희들이 계속 들어갔다 나왔다 해야지 애들도 보고 배우지. 꼬맹이도 왔네 그래. 꼬맹이는 쉽게 들어갈 거고. 에휴, 그래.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막내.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내가 비켜줘야 되겠다. 그래야지 깜지네도 배우지. 그래, 한 명만 딱 들어가면 애들 다 따라 들어갈 것 같은데. 아니다. 밥을, 밥을 여기다 놔둬놓으면은 밥 먹으면서 <laughs> 보겠지 그래. 어, 문의도 왔다. 아이고.
신기하지니다 그게. 이게 <laughs> 궁디 팡팡팡팡팡팡팡팡. <laughs> 그래, 니 팡팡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한다 이거 맞지? <laughs> 아이고, 정정이 생긴다. 아이고. 문인이도 팡팡팡팡팡팡팡팡. <laughs> 소심이. 설마 꼬리 안에서 못 나오고 있는 건 아니겠지? 아이고, 아이고. 어, 어. 그거 어떻게 올라갔어 그게? 까칠이. 아, 니 까칠이 맞지? 아이, 까칠아, 까칠아, 까칠아. 니 그거 올라가지 마라 그거. 아, 아이, 이놈의 자식. 꼬리 아직도 들어가 있나 꼬리? 아, 다 나와 빨리. 이제 다 나와 빨리. 까칠이 나와 빨리. 이거 잘한다 그래. 이거 꼬리 니도 나와 빨리 이제 나와. 니는 안 나올 폼이네. 어이, 편한가 보네 너희. 음. 문이, 아, 무리야, 니는 들어가지 마라. <laughs> 무리야, 니는 들어가지 마라. 니는 들어가면 못 나온다. 응? 못 나온다. 들어가지 마라. 빨리 나와. 까칠이. 아, 까칠이 가지고 <laughs> 꼬리야, 빨리 나와. <laughs> 무리야, 니 들어가지 마라. 아, 얘 안 되겠다. 니 문 닫아야 되겠다. 아. <laughs> 소심이 들어간다, 소심이. 어. <laughs> 문이 봤다. 어, 어, 못 들어간다, 못 들어간다. <laughs> 왜? 아이고, 소심이 니도 안 되는구나. 아, 구멍을 넓혀야 되겠다. 아, 그래, 눈썹아, 니는 할 수 있다.
그래, 꼬리 나왔네. 이야, 애들 다 봤지? 눈썹이 니도 막 봤지? 그래. 소심이 어디 갔어, 소심이? 어? 어, 다리. 소심아. 막내야. 설마, 설마 저 들어가 있겠나? 설마 맞지? 소심아. 소심이. 어? 소심이. <laughs> 소심아, 니 그거 들어가 있나? 아이고 이놈아, 니 나와 빨리. 자, 소심아 나와. <laughs> 글로 글로 나가지 말고 일로 나온다, 소심아. 아이고 큰일 났다. 니 이제 집에 안 들어오는 거 아이가. 아이고, 아이고 소심아. 설마 이 층에도 누구 있는 거 아이가? 아이고 그래, 꼬리 니하고 같이 있으라. 아이고야, 소심이 소심이 아지트 때부터. 아이고야, 소심이 안 나오네, 안 나와. 하루 종일 여기서 살겠네. 아이고, 빼야 되겠다, 빼야 되겠어. 소심이 이거서 하루 종일 살겠다, 내 딱 보니까. 어, 집에 가자. 빨리 집에 들어가자. 소심이 집에 들어가자. 나 소심이 니 들어갈 때까지 입구 막아놔야 되겠다. 빨리 깜디네가 들어가 봐야지. 들어가가지고 적응을 해봐야지. 아이고, 우리 애들이 안 들어갈 건데. 음.